6개월 만에 전매가 가능한 회천신도시 지웰엘리움 분양가 정보가 나왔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분양가 정보랑 매물 특징 빠르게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17년 경력 송소장 인사드립니다. 이번에 분양하는 GL 엘리움에 다들 관심이 많으신데요. 모델하우스가 8월 29일, 30일, 31일 딱 3일간 오픈됩니다. 모델하우스 오픈이 끝나고 바로 9월 1일 특별공급, 9월 2일 1순위 청약, 9월 3일 2순위 청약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분양 가격은 평당 1,600만원 전후로 나와 있고요. 예상치보다는 잘 나왔다는 호평이 지배적입니다. 20평대가 3억 초반대, 34평 5억 초중반, 49평 7억 초반에서 7억 중후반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투자 가치로는 첫째, 저평가된 분양가로 인한 수익성, 둘째, 6개월 전매 가능으로 인한 환금성, 셋째, 덕계역 초역세권과 GTX 호재로 인한 입지의 성장성을 꼽을 수가 있는데요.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한 곳이 GL 엘리움이라고 생각합니다. MGM 사전 접수 원하시는 분, 17년 경력 양주 토박이, 현재 양주를 고향으로 살고 있는 저 송소장에게 연락 주셔서 사전 등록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모델하우스 실내 촬영해서 보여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누르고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